우리 가족 3명 친구들.
<laughs> 와, 오늘 숲 체험 재밌겠다. 여긴 누가 살지? 꼬꼬닭인가?
꼬꼬다.
어. 거위가 살고 있나 봐. 오, 크자.
괜찮아.
아니, 저희 일부러 얘 불편해서 안 신었던 거야. 근데 혹시나 그럴까?
와, 너무 잘했다.
타운이야.
그래.
엄마, 내 다. 엄마, 여기 나왔다.
아. <laughs>
기다리고 있어.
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아, 땀 엄청 났네. <laughs> 잠깐 쉬고 다시 가는 거야.
응.
들어와. 들어가.
다른 게 바꾸는 것밖에 생각이 안 나지.
썰매, 썰매?
하늘!
이제 단풍이랑 이제 거미 주제로 놀았어요. 그래서 단풍으로 나무 액자도 좀 꾸며보고 가을꽃으로도 꾸며보고 그리고 이제 거미줄 놀이도 해보고 실제로 이제 무당거미 보면서 어떻게 생겼나도 관찰도 해보고 그리고 이제 트레킹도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은 트레킹 엄청 좋아해요. 그래서 천천히 산속 걸어가면서.
<laughs> 염소도 볼까?
아니,
<laughs>
아니,
닭. 닭이야. <laughs>
저기 봐.
어? 오리인가 봐. 뭐지? 꿩인가? 꿩?
고양이 먼저.
여기도 말이고.
<laughs> 지금은 들어가 있네, 저기 안에. <laughs> 나오네. 안녕. 가까이 오네. 여기로. 그치? 보러 왔네. 인사하러 왔나봐. 응. 안에 두 마리 더 있어. 문이 되게 작다.
응.
어, 옷 다 갈아입었다. 벌레잡이 통풀.
책에서 봤는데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네.
실제로 보는 거 처음이야.
거미줄.
응. 하늘아, 숲 체험 재밌었어?
응.
신나게 놀았지?
응.
너무 예쁘네, 지금. 여기 봐봐. 너무 예쁘게 나와.
올려져 있어.
아, 밤 껍질을, 밤을 이렇게 빼갔나 보다.
응.
<laughs> 이제 집에 가자.
응.
응.